자, 바른 자세로 앉은 상태에서 목을 천천히 회전하시게 되실 거예요. 자, 이때도 바른 자세로 앉는 것부터 잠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자, 무릎이나 허벅지 이렇게 힘이 꺼지게 되시면 골반에 짝이 대체적으로 안 맞으세요. 이렇게 몸이 똑바르신 분들이 그리 많지 않으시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자, 근데 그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하기 위해서는 양쪽 무릎 있는 부분에 살짝 이렇게 타올을 집어넣어서 꽉, 꽉 이렇게 조여주는 듯한 느낌을 만드실 거예요. 또는 다리 뻗었을 때 무릎 있는 부분을 매트에 꽉 눌러주는 듯한 느낌, 동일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무릎이 있는 부분에 살짝 힘을 주로 실어주시고 허벅지랑 고관절, 음, Y자 느낌, 음, 낙하산 끈으로 살짝 당겨서 허리와 등을 펴주는 느낌 만드실 거고, 자, 갈비뼈 있는 부분을요, 누군가 살짝살짝 잡아서 끌어올려주는 느낌 만드셔서, 자, 다리 사이 꼬리뼈에서부터 척추 마디마디를 반듯하게 펴시게 되실 거세요. 자, 펴져 있는 상태에서 목을 회전하실 수 있도록 무릎에서부터 허벅지, 엉덩이 뒤쪽 두 다리 사이 꼬리뼈와 척추 마디마디 그대로 회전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무릎에서부터 허벅지, 고관절, 허리 등 쪽 척추 마디마디 회전하세요. 자, 그리고는 이번에는 골반을 살짝 뒤로 밀어내셔서, 자, 오리 엉덩이 같은 느낌을 만들게 되시는데, 자, 오리 엉덩이에 대한 조금 잘못된 선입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자, 오리 엉덩이 느낌은요, 허벅지랑 엉덩이 쪽 처진 상태에서 이렇게, 그러면 허리가 꺾이게 되시면서 요통이 발생하게 되실 거세요. 자, 그러나 처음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무릎 쪽, 허벅지 고관절, 허벅지 엉덩이 살을 끌어올려는 상태에서는 엉덩이 아래쪽을 살짝 오리 엉덩이 느낌을 만들게 되시면 허리를 좀 더 잘 세우실 수가 있게 되세요. 그래서 살짝 오리 엉덩이 등 허벅지 엉덩이 살 봉긋하게 hip up 시켜내셔서 두 다리 사이 꼬리뼈와 척추 마디마디 살짝 등을 조여주는 느낌 만들어내셔서 등과 뒷목, 턱 끝까지 위로. 그리고는 둥그렇게 넣어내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무릎, 허벅지, 고관절, 두 다리 사이 꼬리뼈 허리 뒤쪽 등을 둥그렇게 아랫배 골반을 꽉 조여주는 느낌을 만들어내세요. 그리고는 다시 바른 자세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면서 무릎의 힘, 허벅지, 골반, 척추가 반듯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세요.
자, 무릎, 허벅지, 골반, 허리 뒤쪽 쭉 피셔서, 자, 이번에는 척추를 트위스트 하시면서 완전히 몸을 회전하시게 되실 거세요. 허리와 등 쪽 쭉 피셨다가, 자, 그대로 아래쪽 내려놓습니다. 자, 몸을 기울여 내셨다가 올라오실 때는 다리 사이 꼬리뼈 허리 등 쪽 척추를 스르륵 몸을 일으켜내세요. 자, 반대쪽 그대로 뻗어내셨다가 이동하셔서 다리 사이 꼬리뼈 따라 척추 마디마디 위로 올라오시면 되세요. 자, 근데 이때 어, 되게 천천히 하면 할수록 느낌이 조금 더 정교한 느낌을 느끼시게 되실 거세요. 자, 그래서 대부분은 또 너무 속도가 느리면 지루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자, 지루하신 분들은 척추와 그 고관절의 느낌이 조금 무디시기 때문에 그게 지루하게 느껴지실 거고, 느낌이 조금 더 잘 나시는 분들은 더 섬세하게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게 되실 거세요. 자, 그래서 무릎 쪽에 있는 거 다시 한번 살짝 당겨서, 자, 옆쪽으로 트위스트 할 때도, 자, 골반을 살짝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자, 밀어준 만큼 나는 앞쪽으로 더 뻗으실 수 있게 되실 거고, 자, 뒤쪽으로 밀어낸 만큼 길게 앞쪽으로 뻗어내셔서 척추 마디마디 정교한 느낌 하나하나 느끼시면서 위로. 반대쪽으로도 한 번 더 골반 뒤 살짝 뒤로 밀어주면 밀어줄수록 내가 조금 더 앞쪽으로 뻗으실 수 있게 되실 거세요. 쭉 움직여내셨다가 상체 위로 올라오셔서, 자, 척추를 마디마디 풀어보시면 되세요.